시크한 그녀들의 사진 촬영 테크닉, 초록물고기에서 펴냈습니다. 기계치 여성들을 위한 사진 촬영 안내서입니다. 저자는 우선 카메라를 두려워 말라고 조언하면서 카메라 역시 티비 리모컨과 다를 바 없다고 운을 뗍니다. 그러면서 카메라 작동법과 구도 만드는 법, 그리고 필수적인 후반부 작업까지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. 남성과 달리 여성들은 비록 기계치가 많지만 사물을 감성적으로 바라보며 그 안에서 매력을 끌어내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강조합니다. 바로 그 같은 여성들에게 수동 모드로의 전환을 통해 지금 당장 남친의 피사체로만 머물렀던 그림자 역할에서 벗어나 사진 세계의 빛이 되어볼 것을 권하는 실용 신간입니다.